534번. 자, 집합 x가 일단 원소가 1, 2, 3, 4래. 두 함수 f라는 함수가 있었고 g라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둘 다 x에서 x로 가는 함수야. 자, 그런 상태에서 y는 fx는 f4가 일단은 2구나. F4가 2다. 그 다음에 gx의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함수 값들을 알 수 있죠. g1이 얼마지? g1은 2고 g2는 1이죠. g3은 3이고 g4도 3이구나. 여기까지 알 수 있죠. 그리고 hx가 주어졌는데 이 hx는 함수 값이, 자, fx래, fx. 언제 fx냐면 fx 값이 만약에 gx보다 크거나 같다면 fx를 써라. 그리고 gx를 써라. 언제? Fx가 다시 gx가 fx보다 클 때, 그때는 gx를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y는 hx가 1대1 대응이래. 그랬을 때 f2 더하기 h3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h4 값입니다. 자, h4 값. 얘는 여기다 4를 집어넣은 거니까 여기다가 4를 집어넣은 겁니다. 이런 데다가 보세요. 자, 둘 중에 항상 fx가 크면 fx로 나오고 gx가 크면 gx로 나오는 거니까 보시면 f4 값이 2야. g4 값이 3입니다. 둘 중에 큰 놈을 써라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h4는 누굴 써야 되죠? 아, 3을 써야 되겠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h1은 둘 중에 F1하고 G1하고 둘 중에 큰 놈을 써라 이런 얘기고, H2는 역시 마찬가지로 F2, G2 중에 큰 놈, H3은 F3하고 G3하고 둘 중에 큰 걸 쓰란 얘기거든. 아, 그런데 한번 보세요. G3 값이 현재 3입니다. G3 값이. 그러면 이미 자, hx가 1대1 대응이야. 그러니까 이 h라는 함수에다가 너희들이 1, 2, 3, 4를 집어넣었을 때 그 값들이 전부 다 다른 곳으로 가야 돼. 그쵸? 그런데 이미 4를 집어넣었을 때 3으로 갔단 말이야. 그럼 h3은 더 이상 3으로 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자, 우리는 G4하고 다시 G3하고 이 F3하고 둘 중에 큰 걸 여기다 적어줄 텐데 일단 G3이 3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F3이 3보다 작다면 여기다가는 3을 적어줘야 돼. 그런데 이미 3을 적었잖아. 더 이상은 3을 적으면 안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 F3이라는 것은 G3보다는 어때야 될까? F3이 작으면 G3을 적어야 돼. 이 3을 적어야 돼. 그러면 안 되잖아. F3이 작으면. 그러니까 F3이 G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그쵸? 그러니까 이 F3에다가는 4를 적어줘야 되겠지. 얘가 3이면 될까 안 될까? 얘가 3이면? 그럼 또 F에 3을 적어줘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F3은 4고, 그럼 둘 중에 큰 놈을 적어라. 얘가 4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함수값으로 선택하지 않은 게 이 3, 4를 제외하고 1, 2가 남았습니다. 1, 2가. 그쵸? 자, 그러면 먼저 G1을 한번 볼 거야. G1. G1이 2잖아. F1도 뭔가가 있겠죠? 만약에 지금 1, 2가 남았는데 이 F1 값이 3이나 4 이런 값이 되면 안 되겠죠. F1 값이 누구? 2 아니면 1이 돼야 됩니다. 그쵸? 1 또는 2가 된단 말이지. 그러면 둘 중에 큰 게 누구지? 만약에 F1이 1이라면 2가 더 크니까 여기에다가 2를 적어야 되는 거고, F1이 만약에 2라면 둘이 같죠? 그럼 이런 경우잖아. 같은 경우잖아. 그럼 F2 값 또 2를 적어야 돼. 어쨌든. 그러니까 여기에는 2가 들어가겠구나. 그럼 당연히 H2는 얼마죠? 1이 돼야 되겠죠. 자, 현재 G2가 1이거든? 그럼 F2가 누가 나와야 되죠? 둘 중에 큰 게 1이 나오려면, 또는 크거나 같은 게 1이 나오려면 F2도 당연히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다 나왔죠? F2 값이 얼마? 얘는 1이구나. 그 다음에 H3 값은 여기 구해놨죠? 4다. 이런 얘기죠. 할 수 있겠지? 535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하고 gx가 있었어. 그랬을 때 hx를 3분의 1 fx 더하기 3분의 2 gx라고 했습니다. 먼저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Fx하고 이 gx의 그래프가 어떤 점에서 만난다면, 만난다라는 것은, 자, 뭔가 fx가 이렇게 있고 gx가 이렇게 있었어. 예를 들어서 이 만날 때의 x좌표를 예를 들어서 a라고 한다면 이 a를 집어넣었을 때 두 함수 값이 같다는 얘기죠. 아, FA하고 FB가 서로 같다란 얘기입니다. 아, 다시 왜 FB야? G에다가 A를 집어넣은 거하고 서로 같다란 얘기죠. 그쵸? 그쵸? 자, 그러면 만약에 이 그래프가 어떤 점에서 만난다면 그 만날 때 x좌표가 만약에 a라면 당연히 FA하고 GA는 같을 거죠. 그러면 내가 이 h라는 함수에도 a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3분의 1 FA 더하기 3분의 2 GA 이렇게 되네. 그런데 FA하고 GA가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FA 대신에 GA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죠. 그러면 3분의 1 GA 더하기 3분의 2 GA니까 이 값이 3분의 3GA, 즉 GA가 되겠구나. 아, HA도 GA구나. 얘도 HA하고 같구나. 그러니까 이 H란 함수도 A일 때 함수값이 같다란 얘기는 이 H란 함수도 이 그래프의 교점을 지난다는 얘기입니다. HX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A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기역은 당연히 맞구나. 기역은 맞다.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만약에 fx하고 gx가 모두 y축에 대하여 대칭이면 y는 hx의 그래프도 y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냐 이렇게 물어봤거든. 자, 우리가 대칭인 함수를 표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었냐면 만약에 fx가 y축의 대칭이다. 그러면 f의 마이너스 x하고 f의 x하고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자, 여기에 y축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y축의 대칭인 놈이 있었어. 편의상 x축이 여기 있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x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항상 같을 수밖에 없죠. 만약에 y축의 대칭이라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모든 x에 대해서. 만약에 x가 여기 있었다면 마이너스 x는 여기 있겠죠? 두 함수값이 항상 같다. 그리고 gx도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래. 그러니까 당연히 g-x는 gx가 되겠구나 라는 얘기죠. 그쵸? 그랬을 때 hx도 y축의 대칭일까? 그러면 h에 우리가 마이너스 x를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H의 마이너스 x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f의 마이너스 x 더하기 g의 마이너스 x. 아, 그런데 f 마이너스 x가 fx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fx라고 써도 되고 g 마이너스 x는 gx라고 했으니까 그냥 gx라고 써도 되는구나. 그쵸? 아, 잘못했네. 미안. 이 앞에 계수들을 안 적었죠? 한 문제 지금 실수를 두 번 했네. 자, 3분의 1에 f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분의 2에 g 마이너스 x. 근데 이 f 마이너스 x를 fx라고 쓸 수 있다. 3분의 1 fx. 3분의 2에 g 마이너스 x는 gx로 쓸 수 있다. 그럼 얘가 누구지? 얘가 그냥 hx죠. 아, h-x하고 hx도 결국엔 같아지는구나. 그러니까 hx도 y축에 대하여 대칭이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다. 그 다음 디귿을 보겠습니다. 자, 디귿. Fx하고 gx가 모두 1대1 대응이면 y는 hx도 1대1 대응이 될까? 자, hx를 한번 다시 적어놓으면 현재 3분의 1 fx 플러스 3분의 2 gx인데 내가 fx를 1대1 대응인 함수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 예를 들어서 요 놈을 x라고 해봅시다. 자, fx는 x야. 얘는 그러니까 y는 x죠. 그러니까 계속 증가하는 놈이지. 당연히 1대1 대응입니다. 그 다음에 이 gx를 뭐라고 할 거냐면 마이너스 2분의 1 x라고 할게. 그럼 얘는 원점을 지나면서 1차 함수 계속 감소하는 형태죠. 기울기가 음수니까. 그럼 둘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 얘 3분의 1 x입니다. 얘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3분의 1 x야. 둘이 더하면 0이 되네. 그냥 상수 함수가 될 수도 있네. 그러니까 이 hx는 꼭 1대1 대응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반례라고 얘기를 하죠. 반례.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해서 2번이 되겠죠. 536번 자연수 n에 대하여 정의된 함수 fn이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 일단 1을 집어넣으면 1이고, 그리고 fn하고 f의 2n하고 같구나. 그리고 f의 2n 플러스 1은 fn에다가 1을 더한 것하고 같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f1이 1이잖아. 여기 n에다가, n은 자연수입니다. 여기 n 대신에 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f1은 누구하고 똑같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F2하고 똑같구나. 그 다음에 또 이 식에다가 2를 한번 다 집어넣어 볼게. n에다가. 그럼 F2하고 누가 똑같죠? F4하고. 또 얘하고 누가 똑같지? F8하고 F16하고 땡땡땡. 얘네들이 전부 F1 값, 즉 1하고 같다. 이런 얘기야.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다가도 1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F3은 n에다 1 집어넣으면 F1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그런데 F1이 1이야. 그러니까 얘는 2가 되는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F3하고 누가 똑같죠? 또 요놈의 2배 F6, F8 이런 놈들하고 다 똑같죠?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n에다가 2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f에 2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 더하기 1 F5하고 n에다 2 집어넣으면 F 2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F2 값이 얼마? 1이잖아. 아, 1이구나. 그래서 1 더하니까 얘도 2구나. 그럼 얘하고 뭐 F5가 2니까 뭐 F10하고 등등등 이런 놈들은 전부 다 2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식에 집어넣어야지만 1씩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계속 키워나가야 될 거야. 우리가 가장 클 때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쵸? 그러면 이 놈을 확인합니다. F3이 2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키우고 싶으면 n에다가 누굴 집어넣어? 3을 집어넣으세요. 3을 집어넣으시면 F7이죠. 얘가 F3 더하기 1. 근데 F3이 2잖아 지금. 얘는 3이 될 겁니다. 얘를 또 한 번 키우고 싶어. 그러면 n에다가 7을 집어넣습니다. 여기 n에다가. 그러면 f에 15죠. 그럼 얘는 F7 더하기 1 해서 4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1씩 키워나가는 거야. 그래야 최대값이 나오겠죠? 이번에는 15를 집어넣으면 31이 되고 얘가 F15 더하기 1. F15가 4니까 얘는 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엔 31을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F에 62, 63이죠. 얘는 F에 31 더하기 1 해서 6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 이번엔 63을 집어넣어 보자고. 그럼 F에 126, 127. 그럼 얘는 F에 63 더하기 1 해서 7이 되겠죠. 더 이상은 집어넣을 수가 없죠. 그쵸?
여기 n이 1부터 128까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n이 얼마일 때 최대냐면 n이 127일 때 이 7이 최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얘가 최대한 이렇게 작은 놈들끼리 이렇게 집어넣어서 시작이 돼야 돼. 만약에 6부터 집어넣어서 시작을 하면 얼마 못 커지겠지. 그쵸? 그래서 n이 127일 때 최대값 얼마? 7을 갖는구나. 그래서 둘의 합을 구하여라. 그래서 정답은 134가 되겠죠. 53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 한 변의 길이가 1인 이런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이 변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었습니다. 이 P는 여기 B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야. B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C, D를 지나서 다시 A로 향해 간대. 점 P가 움직인 거리를 X라고 할 때 ABP의 넓이를 SX라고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P라는 놈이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쭉 움직이다 보면 뭐 이 CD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더 움직이다 보면 DA 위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먼저 여기 BC 위에 있을 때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BC 위에 있을 때. 그러면 이 길이가 뭐죠? 여기 지금 BC 위에 있으니까 얘가 움직인 거리 X가 될 거야. 얘는 1이고. 자, 이 BC 위에 있기 때문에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니? X의 범위가 예를 들어 x가 0보다는 클 겁니다. 그리고 1보다는 작겠죠. 그랬을 때 이 SX의 넓이는 밑변이 x고 높이가 1이니까 그냥 삼각형의 넓이죠. 2로 또 나눠줘야 되지. 2분의 x가 되겠구나. 그 다음 이번에는 P라는 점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그러면 이 ABP의 넓이는 어떻게 바뀔 거냐면 이렇게 바뀔 겁니다. 여기가 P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그때 넓이는 이제 요 놈이 되겠죠. 자, 얘는 보시면 P가 범위가 어떻게 되지? 지금 움직인 거리, 이 길이가 X가 되는 겁니다. 이 길이, 여기까지의 거리가. 그쵸? 그러니까 이 X가 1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야. 위의 식에서 1을 뺐기 때문에 여기다 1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2보다는 작겠죠. 그랬을 때는 넓이가 변하질 않네. 밑변이 1이죠. 높이가 얼마? 그냥 또 1이죠. 그러니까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 해서 2분의 1이 되는구나 라는 건 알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지우겠습니다. 그림 좀 지저분하니까. 이번에는 P가 여기 있는 거야, 여기. AD 위에. 그러면 움직인 거리가 뭐가 되냐면 여기서부터 해서 쭉, 쭉 해서 쭉 여기까지. 이 초록색 선의 길이들을 전부 다 더한 게 이게 x라고. 그러니까 이때의 x의 범위는 당연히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겠죠. 여기에 p가 있는 겁니다. 그럼 그때의 ABP는 뭐가 되냐? 요 놈이 되죠. 요 삼각형이 되죠. 그러면 얘는 밑변은 1이야. 요 놈이 높이인데 요 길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자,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B에서부터 출발해서 쭉 1, 1, 1. 총 3이죠. 거기에서 여기까지 초록색 움직인 거리 여기까지의 길이를 빼시면 이 길이가 나오는 거지, 그치? 아, 그러니까 얘는 3 빼기 x가 되는구나. 그러면 다 나왔죠? 밑변 1, 높이가 3-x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시고 2분의 1에 3-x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봅시다. S의 2분의 1을 구하래. 그럼 2분의 1은 어디 집어넣어야 돼? 0하고 1 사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X에다 2분의 1 집어넣어 보면 4분의 1이네. 기역 맞아. 그 다음에 1하고 2에서 SX는 상수 함수냐? 봤더니 이게 상수 함수야. 맞습니다. 얘는 맞아. 그 다음에 2하고 3 사이에서 SX는 요놈이죠? 얘를 좀 전개를 해보시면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네. 디귿도 맞네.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